청계산에 송자네 가게, 여기 없어요.
송자네 가게. <laughs> 송자.
간판은 없지만 송자네 가게를 이렇게 운영하시고 계셔요.
송자네 가게.
가지도 직접 기르신 거, 노각도 있고
노각 진짜 이거
수박도 있고, 참외가 이게 10,000원. 큰 거 작은 거 막 잘 봐요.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잘 만나서. 저의 작품이에요, 이게.
아, 작품이세요. 오, 그리고 복분자도 이렇게. 야, 봐요. 복분자도 한번 먹어보세요. 시큼, 약간 달콤, 시큼이 세다.
이건 마지막 맛있어요. 예, 보약, 보약.
맛있는 거네. 보약이죠, 보약.
산에 올라가는데 너무.
야, 그러니까요. 아침에도 나와 계세요?
네, 아침 예.
아침 일찍. 알겠습니다. 이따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아직 자리 좋은데요?
잘 좋죠?
예, 복숭아나무 밑인데, 여기? 그죠?
예.
뒤에 텃밭도 이렇게 있으시고. 아, 송자네 가게가 돼서 청계산 송자네 가게 많이 애용해 주세요.
송자네 가게. 네, 아멘.
네, 아멘. 감사합니다.